세건 믿음중고차 믿음중고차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저 무더운 날씨 어떻게 지내시나요? 오늘 제가 정말 그 친환경적인 고급 에스유브이 엘피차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우선은 저희 그 믿음중고차를 많이 사랑해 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 저희가 너무 미흡하게 안 드린 것 같아요. 선물도 많이 안 드린 것 같아서 치킨도 쏘고 앞으로 뭐 상품도 쏘고, 오늘 제가 문제를 아주 쉬운 문제를 제가 드리려고 하는데 댓글에 정답을 남겨주시면 먼저 남겨주신 두 분을 선정해가지고 다음 영상 때 선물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요즘에 올림픽이잖아요. 올림픽이기 때문에 치킨 드시면서 가족분들과 행복하게 또 보내시라고 오늘 제가 정말 쉬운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믿음중고차가 도이치 매매단지 있잖아요. 몇 층 몇 호를 맞히시는 겁니다. 몇 층 몇 호인지 댓글에 정답을 남겨주시면 먼저 맞추신 분 두 분을 선정해서 다음 영상 때 발표해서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귀한 매물이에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요청하신 매물이기도 하고, 요즘에 에스유브이 엘피지가 참 귀한데요. 신차급의 고급 에스유브이 엘피지를 제가 가지고 나왔습니다. 바로 한번 보러 가시죠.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은 뉴 큐엠식스 이 점 영 엘피지 엘이 고급형 모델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십일 년 유월식에 오만 킬로미터의 무사고 차량이고요. 제조사 무상 에이에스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오랫동안 안심하시고 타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는 제가 보유한 차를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알선 수수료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기본적인 옵션도 상당히 좋고요. 이 차 같은 경우는 렌트나 용도 이력이 없는 개인이 타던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무사고이기 때문에 성능지를 참고하시게 되면 관리가 잘 된 차량이고요. 오늘 이 차량 얼마에 드리냐면요, 바로 천칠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외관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게 이제 더 뉴 큐엠식스이기 때문에 그릴도 상당히 지금 고급스럽게 잘 나오고 있고요. 요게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십일 년 유월식이기 때문에 키로수 짧죠. 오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기 때문에 거의 뭐 준 신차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또 밝은 또 색깔이고, 예, 보시게 되면 이제 휠도 아주 깔끔합니다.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도 지금 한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측면에도 보시는 것처럼 네, 뭐 거의 뭐 지금 신차 매장에서 나왔다고 해도 어, 믿어질 정도로 아주 깔끔하고요. 운전석에는 스마트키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기본 썬팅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뒤쪽에도 보시면 이제 휠 컨디션, 네, 아주 좋고요. 지금 타이어 뒤쪽에는 한 팔, 구십 퍼센트 정도 여유 있게 남아 있습니다. 후면부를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이게 엘피지 모델이잖아요. 지금 시동이 걸린 상태인데 거의 뭐 하이브리드처럼 상당히 조용합니다. 그래서 이게 엘피지가 그래서 이제 그런 매력이 있고요. 뭐 매연이라든가 그런 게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엘피지이기 때문에 요즘에 디젤차 같은 경우는 이제 매연 때문에 언제 그게 또 조기 폐차 될지도 그 모르는 상황이고, 또 옵션도 기본 옵션이 좋아요. 후방 감지기라든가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네, 아주 뭐 그전 차주분께서 깔끔하게 관리를 또 잘 하셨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네, 이렇게 관리 상태가 상당히 좋고요. 자, 조수석 측면에도 보시는 것처럼 거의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생활기스도 거의 안 보일 정도로 어, 특 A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조수석에도 스마트키 장착이 되어 있고요. 보니까는 거의 뭐 흠잡을 데가 없을 정도로 관리 상태가 좋고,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잖아요. 차는 좋은 게 뭐냐면 제조사 무상 에이에스가 많이 남아있는 게 좋아요. 사실 중고차 에이에스는 한 달 이천 킬로미터에다가 뭐 육 개월 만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차는 제조사 무상 에이에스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일 년 이상을 안심하고 타실 수가 있다라고 하는 그런 장점이 있고, 우선은 가격적인 면에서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차량입니다. 아, 제가 이 열에 한번 와봤습니다. 여기 시트 컨디션 보시게 되면, 야, 이거 뭐 한 몇 달 안 된 것처럼 관리 상태, 어, 뒤쪽에는 거의 뭐 이용을 안 한 것처럼 관리 상태가 좋고, 이게 또 엘이 모델이다 보니까 상당히 이 차 같은 경우는 고급스러운 또 가죽 시트가 적용이 됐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쪽에도 보시면 열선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네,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바닥에는 여기가 이제 지금 코일 매트가 없잖아요. 저희 그 믿음 중고차만의 특별한 선물이죠. 바닥에 고급 코일 매트 무상으로 장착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쪽에 와봤습니다. 스마트키 누르시고 문을 여시게 되면 전동 접이에다가 오토 윈도우, 여기 보시면 이제 전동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여기 핸들 열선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앞쪽에 운전석, 조수석, 시트 컨디션 같은 경우도 보면은 워낙 전차주분이 워낙 깔끔한 성격이시라서 네, 관리 상태는 뭐 이보다 좋을 수가 없습니다. 자, 제가 앞쪽에 한번 탑승을 해봤습니다. 확실히 이게 <laughs> 연식도 좋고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아, 정말 그 새 차 앉아있는 그런 느낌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에어컨도 지금 상당히 시원하고요. 기본 옵션이 또 괜찮죠. 보시게 되면 이제 엔진 스타트 버튼 눌러서 지금 시동이 걸린 상태인데 어 제가 시동이 걸린 것을 잊을 정도로 지금 상당히 부드럽고 상당히 조용하고요. 자, 내비게이션, 마이링크 내비게이션도 지금 잘 나오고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전자 파킹에다가 크루즈 컨트롤, 스마트 키도 두 개가 잘 보관되어 있습니다. 자, 하이패스 룸미러하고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뭐 대시보드도 아주 뭐 깨끗하게 관리 상태 상당히 좋고요. 뭐 핸들도 보시게 되면 뭐 거의 까짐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 상태 뭐 특 A급입니다. 주행 키로수는요 오만 육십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고요. 오토라이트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엔진룸을 열어봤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무사고 차량이다 보니까 뭐 엔진 소리가 상당히 좋고요. 누유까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외판 단순만 있는 무사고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많이 찾고 계시는 아주 귀한 매물을 제가 안내 드려 봤습니다. 뉴 큐엠식스 이 점 영 엘피지 엘이 고급형 모델을 안내해 드렸고요. 이십일 년 유월식에 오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된 무사고 차량입니다. 기본 옵션이 또 상당히 좋은 차량이고요. 렌트 이력이라든가 용도 이력이 없는, 또 제조사 무상 에이에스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이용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사실 이만한 차 동급에 소렌토라든가 산타페가 이 정도 스펙이면은 거의 한 이천오백만 원 이상 보셔야 되는데, 더군다나 이 차는 엘피지잖아요. 요즘에 보면은 공도에 이 차로다가 개인 택시 하시는 분들이 택시로 이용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만큼 가성비, 엘피지 요즘에 다른 연료는 다 올라도요 엘피지는 많이 안 올랐잖아요. 수원 쪽에 팔백 원대이기 때문에 이 차 같은 경우도 한 사, 오만 원 넣으면 거의 사백 킬로미터 이상은 운행하실 수 있다. 그런 또 장점이 있고요. 아마 가격을 비교해 보시더라도 이만한 가격대는 없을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이 차량 얼마에 드리냐면요, 제가 보였기 때문에 수수료 없이 바로 천칠백구십만 원에 전국 최저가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하고요. 저희는 토요일, 일요일 정상 근무하고 있습니다. 오시기 어려우시다면 제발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이버 검색창에 수원 믿음중고차 검색하시면 바로 밑에 믿음중고차 홈페이지 들어갈 수가 있고요. 많은 차량 보시고 전화 주시면 땅끝마을 어디라도 탁송으로 배달해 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고객분들이 타시던 차를 최고가로 매입하고 있고요. 폐차 대행도 하고 있습니다. 최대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이상까지도 폐차비를 돌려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오늘도 무더운 날씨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앞으로도 그 믿음 중고차는 우리 고객분들의 사랑에 힘입어서 선물을 뭐 치킨이든 뭐 상품권이든 많이 돌려드리는 우리 믿음 중고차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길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삼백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사백사십구 수원역에서 택시로 삼 분 거리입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